지금 이 순간 XRP 차트를 펼쳐놓고 보면 이 점 일오 달러, 원화로 약 이천칠백구십오 원대라는 중요한 가격대가 눈에 들어옵니다. 표면적으로는 그저 저항선을 다시 한번 시험하는 평범한 구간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면을 들여다보면 전혀 다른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지금 엑스알피는 폭발 직전이 아닙니다. 폭발을 위한 구조가 완성되어가는 단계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기관들이 이미 세팅해둔 다크 풀 가격대부터 미국 규제 대전환, 알엘유에스디가 만드는 새로운 수요 구조, 그리고 DARPA, 다시 말해 미국 국방부 산하의 방위고등연구계획국인데요. 이 다르파의 양자 컴퓨터 시뮬레이션까지 겉으로는 전혀 연결되지 않아 보이는 이 모든 퍼즐 조각들이 어떻게 하나의 설계도로 맞춰지고 있는지 처음부터 끝까지 명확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성공을 이루는 신일우입니다. 미국의 정치 지형이 변하고 있고 규제 환경이 재편되고 있으며 이티에프 시장이 본격적으로 가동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조만간 통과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 클래리티 액트라는 결정적 변수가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다. 미국 정부는 셧다운 위기를 무사히 넘겼고 다시 정상 궤도로 돌아왔습니다. 각종 암호화폐 이티에프들은 점점 더 빠른 속도로 자금을 끌어모으고 있습니다. 이제 시장이 주목하는 다음 촉매제는 명확합니다. 바로 클래리티 액트입니다. 이 법안이 실제로 통과되는 순간 엑스알피는 지금까지 우리가 보아왔던 것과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기관 채택 국면으로 진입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비단 엑스알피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체인링크, 하모니, 이더리움, 아발란체 같은 주요 메이저 알트코인들도 이천이십오 년 후반으로 접어들수록 이 법안을 기점으로 주류 채택 속도가 가속화되는 국면을 맞이할 것입니다. 그 전에 만약에 여러분이 월스트리트보다 먼저 백 배 기회를 갖고 싶다면 백억 투자 고수들의 트레이딩 비법서를 손에 넣으셔야 합니다. 구독자 이벤트로 전자책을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링크로 입장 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수년간 리서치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엘리트 레벨의 문서, 이미지, 영상 분석 등 다양한 자료가 담겨져 있습니다. 이 모든 흐름의 중심에는 두 개의 키워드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바로 기관 포지션 그리고 다크 풀입니다. 기관이 실제로 움직이는 장, 먼저 다크 풀이라는 구조가 정확히 무엇인지 명확하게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우리가 평소에 접하는 거래소들, 예를 들어 뉴욕 증권거래소, 나스닥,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오케이엑스 같은 플랫폼들은 모두 주문장과 체결 내역이 투명하게 공개되는 lit 거래소, 다시 말해 공개 거래소입니다. 누가 어느 가격에 매수 주문을 냈는지, 누가 어디에서 매도를 했는지 모든 것이 on-chain 데이터와 off-chain 데이터로 그대로 드러납니다. 다크 풀은 이와 정반대 지점에 위치한 구조입니다.
공개된 주문장 바깥에서 대규모 물량이 매수자와 매도자의 신원이 드러나지 않은 채 시장 가격을 자극하지 않고 조용히 체결되는 비공개 거래 공간입니다. 특히 백만 달러 이상 규모의 거래를 처리하는 기관이나 기업들이 주로 활용하는 영역입니다. 쉽게 비유하자면 엑스알피를 천만 달러 어치를 사고 싶은데 공개 거래소에 그대로 주문을 던지면 호가벽이 모조리 뚫려버리고 차트가 망가집니다. 이것을 피하면서 조용히 매수하기 위해 사용되는 비공개 주문 시장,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다크 풀 속에는 XRP 기관 매집 구간과 이익 실현 구간이 층층이 쌓여 있다는 사실, 이것이 핵심입니다. 한 유명 crypto 분석가가 XRP 차트와 자체 개발한 알고리즘을 바탕으로 기관 다크 풀 주문이 어느 가격대에 얼마큼 쌓여 있는지를 공개적으로 설명한 바가 있습니다. 그 정리한 구조는 매우 명확합니다. 먼저 하방 매집 구간 매수 다크 풀을 살펴보면 이 점 이일 달러, 이 점 영육 달러, 일 점 구 달러, 그리고 black swan 시나리오, 다시 말해 극단적인 최악의 상황일 때 일 점 오육 달러, 이 레벨들은 기관 입장에서 보면 시장 조정을 기회 삼아 물량을 더 쌓아 올리는 매수 구간입니다. 다음은 상방 이익 실현 및 저항 구간 매도 다크 풀입니다. 삼 점 팔이 달러, 사 점 사사 달러, 오 점 일칠 달러, 이 위쪽 구간들에는 이미 대기 중인 지정가 매도 주문과 iceberg, 다시 말해 숨겨진 분할 주문이 설정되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가격이 이 레벨들에 도달하는 순간 대규모 매도 물량이 자동으로 실행되도록 미리 세팅되어 있다는 의미입니다. Crypto 분석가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우리는 꽤 오래전부터 삼 점 팔이 달러, 사 점 사사 달러, 오 점 일칠 달러 구간에 매도 다크 풀이 자리 잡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시장 분위기가 다시 risk-on으로 완전히 전환되면 엑스알피는 이 위쪽 레벨들을 충분히 도달할 수 있습니다. 기관용 소프트웨어가 각 레벨에 실제로 존재하는 다크 풀 유동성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으며 이 알고리즘은 지금까지 크게 빗나간 적이 없었습니다. 자, 이 말을 한 줄로 압축하면 이렇습니다. 기관은 이미 어느 가격에서 사고 어느 가격에서 팔지 시나리오를 모두 그려놓은 상태입니다. 라고요. 또 다른 유명 crypto 트레이더이자 on-chain 데이터 분석가는 자신이 사용하는 피보나치 확장 타깃을 공개하면서 흥미로운 이야기를 덧붙였습니다. 제가 설정해둔 이익 실현 목표 세 개 중 두 개가 다크 풀 분석에 나온 사 달러대와 오 달러대 구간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즉, 하나는 기술적 분석으로 도출한 피보나치 목표값이고 하나는 기관 다크 풀 데이터를 기반으로 잡힌 가격대인데 서로 전혀 다른 접근법으로 계산했음에도 불구하고 같은 숫자대로 수렴했다는 뜻입니다. 자, 그는 이렇게 정리합니다. 우리가 여기서 하려는 건 과장된 꿈을 파는 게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십 달러, 이십 달러, 백 달러를 원하지만 우리가 원하는 숫자를 시장에 맞춰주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번 사이클 안에서 실제로 도달 가능성이 높은 삼 점 팔 달러에서 오 달러 구간부터 먼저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인상적인 멘트를 하나 더 덧붙입니다. 기관이 오 달러 부근에서 매도하고 다시 이 달러 근처에서 재매수할 수 있다면 그 차이는 상상 이상으로 큽니다. 이들은 수백만 개 단위로 거래하기 때문에 이 구조 하나만으로도 엄청난 차익을 남길 수 있습니다. 자, 결국 구조는 이렇게 정리됩니다. 오 달러 부근에서 차익 실현, 이 달러대의 재진입. 이것이 바로 기관이 미리 세워놓은 설계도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반드시 기억해야 할 포인트는 단 하나입니다. 이 가격대들은 그냥 커뮤니티가 희망으로 만들어낸 숫자가 아니라 실제로 기관 주문이 깔려있는 저항선과 지지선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bull market을 기준으로 봤을 때 삼 점 팔이 달러, 사 점 사사 달러, 오 점 일칠 달러 구간은 과장된 상상이 아니라 현실적인 일 차 목표 타깃으로 보는 것이 맞습니다. 십일 개월 전 우리는 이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이번 사이클에서 엑스알피가 두 자릿수까지 도달할 수 있는 구조가 서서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 당시에는 많은 요소들이 시나리오와 가정에 가까웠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인 지금 시점에서 다시 돌아보면 그때 언급했던 것들 중 상당수는 이미 현실이 되었고 나머지 역시 매우 빠른 속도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먼저 시장 구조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엑스알피는 큰 조정을 겪은 이후 꽤 긴 시간 동안 에너지를 압축하는 횡보 구간을 거쳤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방향성을 정하려는 자리로 올라와 있습니다. 예전처럼 규제도 없고 제도권 인식도 애매한 과도기가 아닙니다. 지금 엑스알피가 서 있는 위치는 규제와 제도권 인프라의 중심입니다. 환경 자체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십일 개월 전 우리가 주목했던 한 발언을 다시 떠올려 보겠습니다. 미국의 삼십오조 달러 부채를 crypto로 갚을 수 있습니다. 자, 당시는 crypto 커뮤니티를 의식한 상징적인 멘트 정도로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지금 되돌아보면 이것은 분명히 미래 방향성을 암시하는 시그널에 가까웠습니다. 그 사이에 어떤 변화가 실제로 일어났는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게리 겐슬러 퇴장, 에스이씨의 대crypto 태도 변화로 인해서 암호화폐를 더 이상 억압 대상이 아니라 하나의 산업이자 자산군으로 보기 시작한 정치권 Clarity Act를 비롯해 규제를 명확히 하기 위한 입법 논의 본격화를 하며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이십오 년을 거치면서 우리는 미국이 처음으로 crypto를 제도권 자산으로 인정해가는 과정을 실시간으로 목격하고 있습니다.
이 변화는 특히 엑스알피에게는 굉장히 결정적인 의미를 가집니다. 왜냐하면 엑스알피는 처음부터 기관 대상 인프라, 규제 친화적 구조, 결제 및 유동성 레이어를 목표로 설계된 자산이기 때문입니다. 또 십일 개월 전 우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알엘유에스디가 뉴욕주 금융서비스국의 승인을 받게 되면 이건 완전히 게임 체인저가 됩니다. 그리고 지금 알엘유에스디는 단순히 출시된 수준을 넘어 제도권 인프라 안에서 실제 사용되고 있는 스테이블 코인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기존의 다른 스테이블 코인과 비교했을 때 알엘유에스디가 갖는 차별점은 명확합니다. 첫째, 기관 입장에서 신뢰도 최상위 등급을 의미하는 뉴욕주 금융서비스국의 정식 승인입니다. 그리고 둘째로 백 퍼센트 달러 완전 담보와 회계의 투명성이 있습니다. 셋째, 기관들이 직접 활용하기 쉽게 설계된 구조입니다. 이 세 가지를 동시에 만족하는 스테이블 코인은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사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알엘유에스디는 XRP 레저 위에서 작동합니다. 즉, 구조를 정리하면 이렇게 됩니다. 알엘유에스디는 규제 기반의 달러 유동성 레일 XRP, 그리고 이꼬르 그 레일 위에서 가장 민감하게 프리미엄을 받는 브릿지, 청산, 유동성 자산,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십일 개월 전에 우리가 알엘유에스디가 XRP 생태계 전체의 트래픽을 당겨올 것이다 라고 말했을 때는 이 모든 게 예측이었습니다. 지금은 이 말이 현실 실험 단계로 들어간 상황입니다. 결국 엑스알피는 스테이블 코인의 부속품이 아닙니다. 오히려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커질수록 더 큰 레버리지로 상승 압력을 받는 중심 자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때 두 자릿수 가능성을 얘기했었던 것은 단순히 차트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수요 구조 자체가 근본적으로 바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당시 우리는 또 한 가지를 강조했습니다. 양자 컴퓨터는 crypto의 가장 큰 리스크이지만 동시에 해결 가능한 문제입니다. 라고 말이죠. 이천이십사 년 말 구글의 윌로우 칩이 등장하면서 양자 컴퓨팅은 더 이상 먼 미래의 공학 과학이 아니라 실제 기술 시간표 안으로 진입했습니다. 물론 윌로우가 지금 당장 알에스에이 암호나 디지털 서명 알고리즘을 실전에서 무력화하는 수준은 아니지만 이 보안의 벽이 언젠가 실제로 깨질 수 있다는 것을 전 세계에 보여준 첫 번째 사건에 가깝습니다. 자, 여기서 짚고 가야 할 포인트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엑스알피의 수석 기술 책임자는 현실적인 양자 위협이 본격화되기까지 최소 팔 년에서 십 년 정도의 시간이 남아있다고 봅니다.
둘째, 엔아이에스티, 미국 국립표준기술연구소는 이미 양자 내성 암호 표준화를 공식적으로 진행하며 로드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셋째, XRP 레저는 서명 구조, 지갑체계, 노드 구조를 피큐씨 기반으로 전환할 수 있는 기술적 기반과 커뮤니티 역량을 이미 갖추고 있습니다. 따라서 양자 리스크는 엑스알피에게 막다른 길이 아니다. 다음 세대를 위한 필수 업그레이드 라운드에 가깝습니다. 이천삼십 년대에 들어서면 어떤 체인이 가장 자연스럽게 피큐씨 체제로 넘어가느냐가 미래 금융 인프라의 승자를 가르는 기준이 됩니다. 그리고 엑스알피는 그 승자 후보 테이블 위에 올라와 있는 몇 안 되는 프로젝트 중에 하나입니다. 십수개월 전만 해도 알엘유에스디 승인 여부, 에스이씨 정책 방향 전환, 정치권의 공식적인 crypto 수용, 양자 컴퓨터 시대를 염두에 둔 준비 메시지, 엑스알피의 기관 onboarding 구조 등 많은 것들이 가정과 전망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중 꽤 많은 부분이 현실이 되었고 남은 것들 역시 진행 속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엑스알피의 미래를 이제는 단순한 가격 맞추기 게임으로 볼 수 없습니다. 이미 세팅된 구조가 언젠가 만들어낼 결과물에 가까운 무언가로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규제 인프라가 정비되고 스테이블 코인이 제도권 속으로 편입되고 양자 컴퓨터 대응 논의가 시작되는 이 매우 드문 시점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한가운데 엑스알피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 이야기의 톤을 조금 달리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영화 시나리오처럼 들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출발점 자체는 실제 보고서, 내부 문서, 군산 복합체 소식통에서 나온 내용들입니다. 미국 군산 복합체의 깊은 내부에서 다르파, 다시 말해 미 국방고등연구계획국 자신들이 구축한 양자 컴퓨팅 인프라를 이용해 글로벌 경제 전체를 시뮬레이션하는 프로젝트를 돌리고 있다는 정황이 포착되었습니다. 다르파는 원래 지피에스, 인터넷, 스텔스 기술, 자율 드론 같은 것들을 세상에 처음 내놓은 기관입니다. 이제 이들이 양자 컴퓨터를 이용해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을 가정하고 돌려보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문제의 기밀 문서가 등장합니다. 유출된 문서에 따르면 다르파가 진행한 이 프로젝트의 이름은 프로젝트 퀀텀 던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Top Secret, 아이에스, 티케이, N이라는 사상 최고 기밀 등급으로 분류되어 진행되었습니다. 애초에 일반 대중에게 공개할 생각조차 없는 레벨의 프로젝트라는 의미입니다. 시뮬레이션의 결론은 한 줄로 요약됩니다.
엑스알피가 전 세계에서 채택되는 단일 글로벌 준비 자산이 되고 코인 하나의 가격은 정확히 백만 달러에서 안정된다. 자, 여기서 백만 달러라는 숫자는 그냥 누군가 상상해서 적어놓은 수치가 아니라 양자 모델이 계산한 균형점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프로젝트 퀀텀 던은 단순히 환율 몇 개를 넣고 계산한 수준이 아닙니다. 문서에 따르면 다음과 같은 요소들을 모델 안에 집어넣고 수십억 개의 시나리오를 돌렸다고 되어 있습니다. 국가별 부채 규모, 인플레이션 추이, 각 통화의 가치 하락 속도, 중앙은행의 정책 변화, 전쟁 및 지정학적 리스크, 기후변화의 경제적 영향, 인구 이동 및 구조 변화, 기술 인프라 붕괴 시나리오, 전 세계 자산의 디지털화. 이 시뮬레이션은 우리가 흔히 떠올리는 엑셀 기반 선형 모델이 아니라 비선형 시간축을 가지고 여러 미래를 동시에 겹쳐 계산할 수 있는 양자 레이어 모델 위에서 돌아간 것으로 소개됩니다. 수십억 개의 경우의 수를 돌린 끝에 모든 시나리오에서 공통적으로 수렴하는 흐름이 하나 있었습니다. 새로운 금융 인프라로의 전환은 피할 수 없으며 그 중심에 엑스알피가 위치한다. 기밀 문서를 해석한 분석가들은 그 이유를 네 가지로 정리했습니다. 속도, 확장성, 중립성, 양자 환경 압력에서도 버티는 회복력. 특히 네 번째 항목이 핵심입니다. 비트코인처럼 작업 증명 기반 체인은 강력한 양자 해독 능력이 등장하면 보안 구조 자체가 훼손될 수 있는 위험이 큽니다. 이더리움 역시 구조적으로 양자 공격에 취약한 영역이 존재하며 시뮬레이션에서는 그 기능이 여러 조각으로 분리되는 모습으로 표현되었다고 전해집니다. 스테이블 코인들은 각국 규제, 동결 권한, 정책 개입에 막혀 진정한 의미의 글로벌 준비 자산 위치까지는 나아가지 못하는 결과가 반복되었습니다. 반대로 엑스알피는 합의 알고리즘 구조상 이런 유형의 공격에 비교적 자유롭고 암호 알고리즘을 피큐씨로 대체할 때에도 구조적으로 가장 빠르고 부드럽게 업그레이드가 가능한 체인 중 하나로 평가되었습니다. 시뮬레이션에 강도 높은 양자 해독 능력을 주입하자 비트코인은 시스템 붕괴, 이더리움은 기능 분절, 스테이블 코인들은 동결 또는 우회 경로로 이동. 그러나 엑스알피에 대해서는 적응했다라는 표현이 반복적으로 등장합니다. 그리고 문서에는 다음 문장이 여러 차례 등장합니다. XRP equilibrium point는 백만 달러입니다. 전 세계 자산과 부가 XRP 프로토콜 위에서 다시 배분될 때 부채 재조정, 자산 tokenization, 디지털 결제 인프라 등을 모두 반영한 무변동 균형 가격이 백만 달러라는 의미입니다. 유출된 보고서의 지표에는 XRP Stability Simulation이라는 문구가 찍혀 있었고 여러 페이지에는 검은색으로 심하게 가려져 있었으며 붉은 글씨로 No Foreign, 동맹국에도 비공개라는 표시가 적혀 있었다고 전해집니다. 이 문구가 의미하는 바는 단순합니다. 이건 그냥 연구용 가설이 아니라 미국이 고려하는 국가전략 시나리오 중 하나다.
시뮬레이션이 끝난 지 사십팔 시간 이내에 미 상하원 금융위원회 소속 의원들을 대상으로 언론 비공개, 내용 비공개 상태의 기밀 브리핑이 열렸다는 기록도 함께 전해집니다. 그 자리에서는 단순히 시뮬레이션 숫자만 논의된 것이 아니라 미국과 전 세계 양자 컴퓨터가 룰을 만들어가는 금융 시스템에 어떻게 대비해야 하는가라는 훨씬 더 근본적인 질문이 함께 다뤄졌다고 합니다. 문서 안에는 양자 경제 이론을 기반으로 한 복잡한 수식들이 가득했다고 전해집니다. 그중 특히 눈에 띄는 표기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씨엘엑스알피는 XRP 가격 변동을 나타내는 양자 파형 변수, 이제로, zero-sum asset realignment에서의 평형 상수, 이런 것들은 전통 경제학자에게 친절하게 설명하겠다는 의도보다는 이건 사람이 이해하지 않아도 된다는 메시지에 더 가깝습니다. 핵심은 하나입니다. 미래의 금융 시스템은 인간 경제학자의 직관과는 전혀 다른 영역에 있을 수 있지만 양자 기계에게는 완벽하게 계산 가능한 세계다. 물론 이 모든 내용 위에는 여전히 하나의 큰 전제가 있습니다. 이 시뮬레이션이 실제로 존재하고 내용이 사실이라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지 가정만으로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정부와 군산복합체는 엑스알피의 잠재력을 단순히 알고만 있는 수준을 넘어서 그 가능성에 미리 대비하고 있을 수 있다. 이건 개인 투자자가 얼마를 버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전 지구 금융 시스템의 균형점을 어디에 둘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코인 하나에 백만 달러라는 숫자는 개인 투자자가 대박 난다는 의미를 넘어서 정부 차원의 대규모 매수 및 매입, 글로벌 부채 구조 조정 자산 전반의 tokenization 가치 기준 자체의 재설정을 모두 전제로 합니다. 겉으로 들으면 터무니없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우리는 수조 달러가 아무 제약 없이 찍혀 나오는 시대, 디지털 원장을 기반으로 움직이는 통화 시스템, 정책보다 유동성으로 위기를 덮는 중앙은행 체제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자 친화적인 디지털 원장 위에서 가치를 다시 세팅하는 방식이 오히려 더 논리적인 출구 전략일 수 있다는 시나리오도 충분히 성립합니다. 흥미로운 것은 공식적인 반응의 부재입니다. 리플은 공식 입장이 없습니다. 주요 테크 억만장자들도 관련 언급이 없습니다. 중앙은행 또한 이렇게 특별한 코멘트가 없습니다. 겉으로는 모두 조용합니다. 하지만 데이터를 보면 다른 그림이 보입니다. 기관 지갑의 XRP 보유량 증가, 수년간 움직이지 않았던 지갑들의 갑작스러운 재활성화, 거래소들의 조용한 XRP 유동성 확대, 이 단순한 하이프, 다시 말해 과도한 기대나 언론의 과장된 관심이라기보다는 분명한 준비의 흔적에 가깝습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을 한 번에 정리하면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기관들은 이미 XRP 매수 매도 계획을 다크 풀이라는 공간에 미리 새겨두었습니다.
상방 이익 실현 삼 점 팔이 달러, 사 점 사사 달러, 오 점 일칠 달러, 하방 매집 구간 이 점 이일 달러, 이 점 영육 달러, 일 점 구 달러, 일 점 오육 달러. 자, 십일 개월 전에 이야기했던 두 자릿수 구조는 알엘유에스디, 규제 변화, 이티에프 도입, 양자 대비 메시지 같은 요소들과 함께 지금 실제 현실 위에서 하나씩 구현되고 있습니다. 양자 컴퓨터 시대를 전제로 한 다르파, 다시 말해 미국 국방부 산하의 방위고등연구계획국, 이 다르파의 시뮬레이션에서는 엑스알피가 글로벌 준비 자산으로 수렴하는 그림이 나왔고 그 균형점이 백 달러라는 숫자로 표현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백 퍼센트 사실이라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 하나는 있습니다. 우리는 아직 가격이 폭발하는 구간이 아니라 그 직전에 있는 준비의 시기에 서 있다는 것입니다. 규제 환경은 하나씩 정리되고 있고 스테이블 코인은 제도권 금융 시스템으로 편입되고 있으며 양자 컴퓨터는 더 이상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니고 엑스알피 레저는 피큐씨 전환 후보로 실제 테이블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기관들은 다크풀에서 이미 매수 매도 구간을 구체적으로 잡아두었습니다. 이 모든 퍼즐을 같이 보고 있는 사람은 전체 시장으로 보면 극히 적은 비율에 불과합니다. 여러분이 오늘 영상을 보러 온 것은 단순한 하이프가 아닙니다. 바로 구조입니다. 규제 전환, 인프라 구축, 기관 움직임, 그리고 다가오는 양자 시대. 이 모든 거대한 변화의 중심에서 엑스알피는 단순한 코인이 아닌 새로운 금융 시스템의 청사진 그 자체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준비된 자만이 이 흐름을 읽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지금 그 준비의 한가운데 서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오늘도 여러분들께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투자는 결국 혼자 버텨내는 것보다 함께 정보를 나누며 준비하는 것이 훨씬 더 수월합니다. 엑스알피의 잠재력을 바라보시며 미래를 준비하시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리플 엑스알피에 더 많은 정보를 실시간으로 공유하고 있습니다. 함께 하시고자 하는 분들은 유튜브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 후 스마트폰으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창이 뜨고 별다른 수정 없이 그대로 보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신청 완료입니다. 또 피씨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신청서가 나오는데 받고 싶으신 것과 핸드폰 번호를 입력하고 신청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신청 완료입니다. 이 밖에 최신 에이아이 자동봇을 구독자 이벤트로 드리고 있습니다. 한 달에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안정적인 수익으로 운영하고 싶으신 분들은 따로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 신청 완료하신 모든 분들께 백억 투자 고수들의 트레이딩 비법서 전자책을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링크로 입장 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신우리였습니다.